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어제 집회는 노동자 시민 그리고 당원분들이 총출동했고 주최 측 추산 20만 명 정도 모였다고 합니다. 저도 함께 했는데요. 늦은 시간까지 탄핵의 촛불 함성과 뜨거운 열기는 가득했습니다. 문제는 이재명 대표도 언급하셨지만 집회가 커지려고 하니 경찰이 슬슬 자극해서 폭력 시위로 유도해서 계엄령 빌드업을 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윤석열 정권의 퇴진을 요구하는 노동자 시민의 목소리가 거리로 터져나오자 경찰의 방해도 극에 달했습니다. 곳곳에 시민들의 이동을 경찰이 번번이 제한했고 경찰에 가로막혔고 더욱이 민주노총에 따르면 경찰이 신고한 집회 장소보다도 더 좁은 곳으로 질서 유지선을 치면서 충돌을 유발했다고 합니다. 민중의 소리, 집회가 시작된 후에도 경찰은 계속 집회 장소로 들어와 질서 유지선을 설치하려 했고 이로 인해 집회의 중단이 반복되는 등 어수선한 분위기가 이어졌다. 경찰의 집회 방해에 항의하는 과정에서 조합원 9명이 연행됐고 14명이 부상당했다고 민주노총은 전했다고 합니다. 한창민 의원의 옷 자체가 그 증거이고 경찰이 어떤 방향으로 집회를 몰아가려 하는지 그 증거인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님 역시 조금 일찍 도착해서 얼굴을 가리고 잠행하면서 바뀐 경찰의 태도를 지적하시기도 했는데요. 역시나 조중동은 펜스 밀고 경찰 폭행, 통제 펜스 밀어내며 과격 충돌 프레임으로 몰아갔고 한동훈 쫄바지 대표 역시 상식적인 시민은 이재명 총동원령에 동참 않을 것이라며 그 수준을 보여주며 집회에 쫄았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퇴진 총궐기는 이제 시작이며 민주당은 16일 3차 집회도 예고하며 이제는 행동할 때라고 선포했고 윤석열 퇴진운동본부 역시 11월 20일 2차 총궐기를 예고했습니다. 촛불에 탄핵의 시간이 온 것입니다. 이어서 사회민주당 한창민 대표 밀지마 밀지마 눈을 의심했습니다. 매년 있는 노동자들의 평화집회에 전투경찰들이 이렇게나 많이 깔리다니요. 전국에서 올라온 전투경찰들이 민주노총 전국 노동자대회장 내부까지 들어와서 통제했습니다. 한창민, 국회의원이라고 말했고 이렇게 충돌하면 다친다고 외치는데도 막무가내였습니다. 결국 밀쳐지다 바닥에 깔렸고 들려나왔습니다. 백주대낮에 국민의 대표에게도 이런 식인데 힘없는 국민들에겐 공권력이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 한두 해 겪은 일이 아니지만 새삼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예견된 일입니다. 올해 초 경찰은 집회 대응 예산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11년 만에 차벽 트럭과 방검복 예산을 대폭 늘렸습니다. 시위를 진압하는 기동대가 3배 늘 때 지구대 파출소 인력은 5년째 제자리입니다. 그렇게 늘어난 예산으로 도입한 신형 방검봉과 3단봉을 들고 찾아는 곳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 집회 시위 현장입니까? 크게 다치지 않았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옷이 찢어지고 온몸에 타박상입니다. 제가 이런데 남대문 경찰서에 연행된 노동자들이 걱정입니다. 그들을 다치게 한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이어서 멀쩡하게 걷던 명씨 JTBC와 충돌. 한편 밤사이 명씨 행동도 화제입니다. 지팡이 쇼를 했지만 순간순간 멀쩡하게 잘 걷기도 했는데요.
거기다 윤통 기자회견 때 MBC와 JTBC는 질문 기회조차 안 준 것이 어떤 가이드였을까요? 두 번째 조사 마친 명태균 씨는 바로 그 JTBC 기자와 버럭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하는 행동이 용산 가이드 그대로인 것입니다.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선 좋은 사람을 추천했을 뿐이라고 말했고, 그러면서 이런 대화는 모두 사적인 대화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이 공개한 청와대 이전에 관여했다는 녹취에 대해서도 얼마든 할 수 있는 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대통령 부부와 관계를 강조하는 목소리가 담긴 녹취들은 일종의 과장이나 큰 소리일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용산 가이드 그대로인데요. 현장에 있던 JTBC 취재진과 설전도 벌였습니다. 언론사 이름을 묻고는 다짜고짜 가짜뉴스를 만들었다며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목소리는 점점 높아져가고 급기야 기자에게 손가락질하며 소리 지릅니다. 명태균 씨, 본인 어디 언론사입니까? JTBC가 항상 문제잖아요. 거짓 뉴스하고 당신이네. 당신이 거짓 뉴스 뿌렸구나. 당신 내가 여사하고 사진 찍은 거 있다고 얘기했지. 격분한 명씨 차에 타서도 JTBC 기자를 고발하겠다고 말하곤 자리를 떴습니다. 저렇게 쇼를 하며 정치자금법 위반 쪽으로만 화제를 전환시키지만 핵심은 윤건희 국정농단과 선거 부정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시민, 그리고 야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싸울만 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얼굴을 가리고 몰래 저 시위대 끝까지 한번 둘러봤습니다. 변화가 보였습니다. 그 변화는 바로 경찰의 태도입니다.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 국민이 위임한 질서 유지 권력을 행사하는 국민의 대리인 모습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고 국민의 집회, 시위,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는 일이 우선입니다. 여당 집회, 시위에 참여하는 우리 국민들이 불편하거나 혹은 위해를 당하지 않을까 우려하고 예방하는 것이 그 목적이어야 하는데, 제가 바라본 지금 경찰의 모습은 우리 국민들을 감시하고 모이지 못하게 방해하고 어떻게든지 숫자를 줄이려는 권력의 추구처럼 보였습니다.
이 좁은 공간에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불편하게 주권 행사를 해야 되겠습니까? 왜 이 도로에는 꼭 이렇게 차량 통과를 시켜야 합니까? 왜 우리 시민들은 차량 너머 저 멀리 인도에서 마치 남의 일 구경하듯이 고개를 빼고 이 장면을 구경해야 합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 그게 바로 경찰이 할 일 아닙니까? 궁극적인 국가 권력의 원천은 국민이고, 이제 국민이 위임된 권력을 남용하는 그들에게 책임을 물을 때가 되었다. 맞습니까, 여러분? 전쟁 책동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국민의 어려운 삶을 살피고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국민의 명령에 그들이 복종해야 합니다. 스스로 국민에게 복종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그들을 우리 앞에 무릎 꿇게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